트럼프 시진핑의 극적인 관세 타협, 불장 시작.
전 세계 투자자들에게 대못을 박던 세계 일 장 이 장 둘이 드디어 극적 화해 같은 것을 했어. 구십 일간 미국은 중국에게 백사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대폭 관세 인하, 중국은 백이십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엄청나게 급감시켰어. 덕분에 국내 기업들의 경우 큰 호재로 작용하게 됐지. 반도체, 이차전지, 화학, 철강 등 대중국 수출이 많은 한국 기업들은 숨통이 확 트이게 됐어. 그렇다면 주목해야 할 섹터는 뭘까? 당연하게도 중국 수출 비중이 높은 기업들일 텐데. 일단은 LG화학을 빼놓을 수 없지. 중국 전기차 배터리 수출로 기대감이 클 것이고, 포스코퓨처엠은 핵심 소재 공급망 회복과 IRA 수혜로 기대감이 크지. 또 대한항공 등 화물 운송 수혜로 실적이 상향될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어. 이 중에서도 가장 기대되는 종목을 하나 뽑으라면 포스코퓨처엠을 자신있게 뽑을 거야. 미중 모두에게 수출 가능하고 이번 협상으로 소재 단가도 하락하는데 마진은 상승하고 추가로 IRA 법안 수혜까지 그대로 받게 되니까 탐나는 종목일 수밖에. 구십 일 안에 끝날 장세에 말 그대로 대박 기대 종목은 뭐가 될지 궁금하다면 고정 댓글 꼭 참고.